네, 안녕하세요.
똘배야.
울산 남구청의 전돌배입니다. 오늘은 아주 유명한 섹션TV 리포터 유재필 씨 모셨습니다.
저기 형, 섹션이 아니라 한밤인데요.
아, 한밤. 죄송합니다.
한밤.
아, 예. <coughs> 네, 안녕하세요. 울산 남구청의 전돌배 공무원입니다. 아, 오늘은 아주 유명하신 리포터를 모셨습니다. 그 섹션TV 리포터 유재필 씨입니다.
저기 섹션이 아니라 한밤인데요.
아, 한밤.
예.
아, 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울산 남구청의 전돌배입니다. 오늘은 아주 유명하신 리포터분을 모셨습니다. 오늘 모신 분은 한밤의 TV연의 유재필 씨입니다. 네.
저기 죄송한데 그 본격연예 한밤으로 개편된 지 지금 2년 돼가는데 본격연예 한밤 리포터라고.
아, 네.
자, 화이팅!
아, 예. 아, 예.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본격 연애 한밤 리포터 유재필 씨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이슬재 느낌 있는 남자 최 필이에요.
이제 내가 탈 거야.
아니야! 응? 당장 일로 와.
저 멜빵추. 저 멜빵추.
골수대기 굉장한 팬입니다. 아, 시원하다.
안녕하세요.
우와, 수원 씨 진짜 오셨네요? 미녀 변호사의 대리운전이라니 황송합니다.
언내 느낌 재필이 죽이는 센스와 100만 유튜버가 알려준다. 인싸 되는 법. 가자!
아, 네, 반갑습니다. 우리 그 유재필 씨가 그 노래를 또 냈습니다. 노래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데 그 노래가 아싸 되는 법. 아, 그거 진짜 좋아요. 여러분들 다운받아서 꼭 한번 들어보세요. 아, 아싸 되는 법.
저기 인싸 되는 법인데요. 아싸가 아니라 인싸 되는 법.
아, 인싸.
저기요, 공무원 씨.
똘배씨.
네! 인싸 되는 법.
후!
네, 인싸 되는 법. 우리 저 고래축제 이 홍보를 위해서 이렇게 하는 거니까 그 고래축제 그걸 넣어갖고 한번 불러주세요.
네. 네. 내 필, 내 느낌. 재필이 죽이는 센스로 너희들에게 알려준다. 인싸 되는 법. 고래를 잡을 때도 인싸처럼 잡아봐. 찰칵.
잠시만. 고래는 잡으면 안 돼가지고.
아, 잡으면 안 되구나.
고래는 잡으면 불법이라. 불법을, 네.
아, 예, 죄송합니다. 네.
불법을 자꾸 말씀.
오케이. 다른 걸로 그러면 한번 바꿔서 해볼게요.
다른 걸로 바꿔서.
네, 네, 네.
네, 다른 걸로 바꿔서. 네.
축제를 즐길 때도 인싸처럼 즐겨봐. 고래, dolphin, dolphin, 고래, dolphin, dolphin, 돌고래도 있으니까 구경하러 와봐봐.
아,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우리 고래축제 찾아가시는 분들에게 한마디 해주세요.
네, 이제 또 2020년 고래축제가 시작됩니다. 여러분들 재밌게 즐기시고요. 가족하고 같이 오시는 분들은 또 온 가정이 행복하게 또 돌아가실 거라고 생각하니까 여러분들 즐거운 추억 많이 쌓는 고래축제 꼭 와서 즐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재필이에요!
그 재필 씨 별로 재미가 없어가지고 못 쓸 것 같은데.
아니, 다시 아니, 괜찮아요.
아니. 아니, 똑같을 것 같아요, 찍어도.
아, 그래요?
네.
아, 그럼 뭐, 그럼 클래스라고 제가 다른 노래로 한번 해볼게요.
재미가 너무 없어가지고. 클라스?
클래스! 고래 클래스! 오, 유니버설 클래스! 안녕하세요. 개그맨 유재필입니다. 2020년에 울산에서 고래축제가 있습니다. 후! 먹을거리, 놀거리가 정말 많다고 하니까요. 가족끼리 좋은 추억 많이 담아가세요. 안녕!
다음 화를 기대해 주세요.